오늘 경기 힘들었죠? <laughs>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던데.
아, 좀 짜증났어요.
그쵸?
네, 자유투도 안 들어가고 미스 레이업 계속 나오고 좀 짜증났어요.
근데 아무래도 전태풍 선수가 워낙 잘하니까 이 삼성 선수들이 좀 강하게 막 수비를 괴롭혔던 것 같아요.
네. 네. 근데 뭐 제 생각은 뭐 상대방 쟤한테 막 타이트 수비하고 어렵게 해놓으면 그냥 성민, 용준이 다른 선수들은 쉽게 더 찬스 나올 수 있어요.
오늘 좀 자유투 계속 안 들어갔을 때 많이 좀 <laughs> 화를 내더라고요.
네.
감독님은 또 그래도 웃어 넘기시던데, 네, 뭐라고 하셨어요, 감독님께서?
네. 감독님가 "아, 태풍아, 그냥 마음 차갑게 해, 차갑게 해. 그냥 힘내, 힘내." 그냥 뭐 너무 좋은 얘기만 해요. 맨날. 때문에 너무 고마워요.
더 도움이 되게 좀 특히 도와주는 선수들이 있어요? 좀 친한 선수?
뭐 성민이, 조성민이나 쟤한테 너무 잘해요.
아, 조성민 선수. 두 선수 진짜 안 그래도 호흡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성민이도 쟤 왔을 때문에 성민이 자리 좀 더 편하고 쟤 왔을 때 성민이는 완전 슛 좋아 때문에 제 제끼는 자리 좀 참 넓었어요. 그러면 둘 다 좀 좋았어요.
어때요? 요즘은 농구하는 거 행복해요?
완전 행복해요.
<laughs>
근데 제가 조금 더 잘하면 더 좋을 거예요.
조금 더 본인 많이 더.
많이 더, 많이 더요. 네.
<laughs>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뭐 부산 KT 전태풍 팬 너무 고맙고 앞으로 기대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앞으로 응원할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